14-15. Field violation, best effort, Alexander Medvedev.
자, ATP chair umpire 판정 수준 이거밖에 안 됩니까? 차이나 오픈 4강전에서 메드베데프가 주심에게 code violation을 받았는데요. 논란이 굉장히 많은 판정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걸 심판이 판정했다는 것인데 이 판정 논란에 대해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키홀릭 USA입니다. 아시아에서 ATP와 WTA 투어 대회가 한참 열리고 있죠. 도쿄 오픈에서는 알카레스, 베이징 오픈에서는 예상대로 야닉 시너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두 명이 우승하는 건 요즘 너무 당연한 일이라서 큰 화제도 되는 것 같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베이징 오픈에서 아주 흥미로운 사건이 벌어져서 여운을 남기고 있는데요. 다닐 메드베데프가 chair umpire에게 code violation을 받은 뒤 언쟁을 벌인 일입니다. 영상으로 먼저 상황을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Is an interesting one because, I mean, his best efforts might not be hugely effective, <laughs> but that's all he's got to offer right now. That's it.
If I tell him something bad, I get disqualified. But what am I supposed to tell to this guy? You don't talk now, you don't talk, I talk to him. You don't talk.
I didn't know. I don't know what he gave it. I know that he's not feeling well.
Yes.
But he's not. There is no movement.
So you prefer that I retire? Just say it in the camera that you prefer that the guys retire. I'm giving my best effort, so why the hell isn't he not giving best effort? I'm telling you, I'm giving my best effort. Who are you to decide for me? Who are you? What's your name? Why is every referee in the world trying to intimidate me?
What's your take on this?
Yeah, I think the umpires made a mistake there. I mean, his best efforts are, <laughs> I said, are what they are, right?
자, 메드베데프는 3세트 들어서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닌 몸이었고요. 기권을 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다리에 쥐가 제대로 나서 걸을 수조차 없었죠. 그런데 메드베데프는 기권을 택하지 않고 끝까지 뛰고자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최선을 다한 플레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chair umpire로 나온 이집트 출신 아델 누르는 메드베데프가 리턴을 할 때 아예 움직이지 않았다는 이유로 lack of effort, 노력 부족이란 code violation을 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명백한 오심이었습니다. ATP 규정을 살펴보면요. 경기에 나선 선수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야 한다. 이를 위반할 때에는 최대 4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ATP는 사후 검토 결과 누르의 판정이 실수였다는 걸 공식 인정했고요. 메드베데프는 아무런 징계나 제재를 받지 않았습니다. 자, 최근 테니스는요, 호크아이의 발달로 선심을 없애는 추세죠. 인간보다 훨씬 정확한 눈을 갖고 있는 컴퓨터 판독으로 인아웃 판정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계가 아직까지 대신할 수 없는 코트 위의 미묘한 상황에 대한 판단은 여전히 인간 심판의 몫입니다. 선수들끼리 분쟁이 생기거나 스포츠맨십에 어긋난 행동을 한 선수들에 대한 주관적인 페널티 판정은 오롯이 인간의 몫입니다. 그만큼 체어 엄파이어의 역할이 역설적으로 더 중요해진 시대가 온 것입니다. 하지만 심판석 약 2m 위에 올라가 앉아있는 체어 엄파이어의 상황 판단이 수준 이하일 때가 적지 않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로 투바운드 되는 공을 판정하는 not up 판정을 잘 못 내리는 경우가 많죠. 선수들이 심판을 불신하는 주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로 지목되는 대목입니다. 테니스를 제대로 쳐봤다면 not up이 된 공의 구질 정도는 알아야 한다는 말이죠. 체어 엄파이어보다 위에 있는 대회 슈퍼바이저의 역할도 중요한데요. 이번 메드베데프의 경우에 슈퍼바이저로 코트 상황을 지켜본 롤랑드 허펠 슈퍼바이저는 그저 자신의 동료인 체어 엄파이어의 얘기만 들었을 뿐 코트 현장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건 체어 엄파이어의 판단 미스가 뚜렷했고 그 판정에 대한 번복을 요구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메드베데프 얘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4강에서 체력 관리에 실패했고요. 설상가상 오심의 피해를 보긴 했지만 어찌됐든 아시아 스윙에서 메드베데프는 반등의 기미를 살짝 보인 것도 사실입니다. 메드베데프는 지난 US 오픈 1라운드 광탈 이후에 오랜 기간 함께해온 질 세바라 코치와 결별을 한 뒤 그랜드슬램 우승 경력을 갖고 있는 스웨덴의 토마스 요한슨을 전담 코치로 영입했습니다. 아주 눈에 띄는 경기 스타일의 변화는 아직 보이지 않고 있지만 베이징 오픈 8강에서 역시 요즘 헤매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즈베레프와의 라이벌전을 승리로 장식하면서 부활의 가능성을 엿보긴 했습니다. 메드베데프는 2017년 넥스트 제너레이션 파이널 초대 대회에 출전한 이른바 원조 넥젠 세대의 선두주자입니다. 오직 메드베데프만이 그 세대에서 유일하게 그랜드슬램 챔피언에 올랐고요. 2021년 그 유명한 조코비치의 캘린더 그랜드슬램 기록을 저지한 장본인이기도 하죠. 그 세대에서 유일하게 월드 넘버원에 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달 조코비치라는 전설들 틈바구니에 껴서 추가적인 메이저 우승 기회를 아쉽게 놓쳤고 그 사이 야닉 시너와 카를로스 알카라스라는 다음 세대 대형 천재들에게 밀려서 현재는 기약 없는 부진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메드베데프는 현재 세계 랭킹이 18위에 머물러 있고요. 올 시즌 성적은 30승 20패, 우승 제로입니다. 그랜드슬램 성적표도 더 심각한데요. 호주 오픈 64강 탈락, 롤랑가로스, 윔블던, US 오픈 3연속 1회전 광탈이었습니다. 메드베데프는 이제 상하이 마스터스 1000 시리즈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 랭킹상으로 연말 왕중왕전격인 ATP 파이널스 출전은 물 건너 갔는데 메드베데프가 ATP 파이널 출전을 하지 못한 게 2018년이니까요. 7년 만에 남자 투어의 엘리트 그룹에서 완벽하게 밀려나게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메드베데프는 29살로 이제 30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한때 하드코트의 최강자로 군림을 했고 나달, 조코비치와 메이저 대회 결승에서 격렬하게 혈투를 벌였던 예전의 메드베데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노스캐롤라이나 채플힐에서 키키홀릭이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